안녕하세요. 인생레시피 이경채 작가입니다. 오늘은 미래일기로 명품 인생 만들자. 그래서 코칭의 탁월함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공부했던 사람들이 세 가지가 좋은 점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친구 관계가 다양해진 세계관을 가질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시야가 확대돼서 세상을 바라보는 또 마음과 지식의 양이 넓어졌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자신감의 획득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공부하니까 자존감도 더 확대됐겠죠. 그렇게 비즈니스 스쿨에서 비싼 학비를 지불하면서 전 세계에서 모인 사람들이 공부를 할 때에 그들이 지적인 시야도 넓어지고 끊임없이 공부하면서 서로 좋은 친구들을 관계를 나누고 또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자신감을 획득하는 것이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3년간 코칭을 배웠습니다. 저희 부부가 꾸준히 코칭을 공부하면서 NLP practitioner 자격증도 취득하고 계속 코칭의 공부를 지속적으로 했었습니다. 네, 인생 후반전에 우리 자신으로부터 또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다가 상담 공부를 한 후에 코칭 공부를 전문적으로 했었습니다. 코칭 자체의 철학이 변화와 성장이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하면서 나 자신이 성장해 나가는 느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칭에서의 대화는 공감해주고 인정해주고 존중하고 배려를 중요시합니다. 코칭은 지정의가 조화를 이룬 전인 발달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성의 기술 또 활동 영역의 깊은 곳까지 탐구하면서 질문을 통해서 계속 공부를 했었습니다. 코칭을 배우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나 스스로를 대상으로 코칭을 실행해 볼 수 있는 셀프 코칭이었습니다. 셀프 코칭을 위한 기법 중 하나가 미래일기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미래일기를 쓰면서 꿈꾸는 것들을 모습을 그려보면서 쓰게 되었습니다. 물론 젊었을 때도 어린 시절도 그런 미래에 관해서 나의 내년에는 후년에는 5년 후에는 어떤 사람이 될까 늘 꿈을 꿨던 것을 또 자녀들에게도 그런 꿈 일기를 쓰게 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Wow, boys, look at the view.
우리 미래의 일기란 내가 꿈꾸고 원하는 모습을 쓰되 미래의 날짜도 어느 정도 정하고 원하는 것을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사실 아래서 글을 쓰는 것입니다.
저는 미래 일기를 쓸 때 여러 가지 목록을 썼었습니다. 교수님하고 미래 일기 쓰면서 나는 작가가 되고 싶다. 그것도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다. 또 그 책이 아마존에 등급하고 싶다. 또 책을 내되 다양한 장르로 책을 내고 싶다. 이런 종류로 저 자신에 대해서 아주 내면의 세계를 성장하는 일기를 썼었습니다. 일단 10년 후에 나를 표현해보는 그런 말로 그 쓴 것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차 한 잔을 놓고 미래 일기를 쓰면서 그것을 그려보면서 또 다 이루어진 것을 상상하면서 생각하니 가슴이 마구 콩닥콩닥 뛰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해보자는 결심도 의욕도 생겼습니다. 오, 10년 후에 나의 모습이라니 상상해보니 꽤 무게도 잡히고 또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명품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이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정말 미래 일기를 쓴 코칭 공부할 때 썼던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때의 내 모습과 얼굴과 또 옷, 말투, 목소리, 톤까지 생생하게 그려보았습니다. 미래의 나는 숫자를 보면서 주인공이 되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미래 일기를 쓰면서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설정한 그 꿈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생각만을 가지고도 참 가슴이 뛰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코칭은 탁월한 방법입니다. 인간의 감정과 의식과 의지를 다 동원해서 나를 코칭한다면, 나의 미래 일기를 쓴다면, 나의 명품 인생을 만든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면서 셀프 코칭을 제가 했을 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코칭의 스킬이 많이 있지만은 저는 오늘 미래 일기를 쓰면서 명품 인생을 그렸던 것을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계속 100세 시대에 매일같이 평생 공부하는 습관으로 코칭하면서 나 자신을 명품 인생으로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자녀들에게도 빛과 소금, 세상을 향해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길 함께 응원합니다. 인생 레시피 시간이었습니다. 이경채 작가였습니다. 샬롬.